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수TV의 임수원입니다. 오늘의 볼 게임은 제 고정 게스트 효은이와 함께 로블록스 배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효은아 시작한다. 효은아 너 캐릭터 뭐 할 거냐?
나? 스틱스.
뭐?
스틱스.
스틱스?
어.
오케이. 야 효은아 우리 그냥 전화로 하자.
왜?
너무 너 목소리가 안 들려.
나 목소리 작아서?
아니 목소리가 안 들려 잘.
응, 알았어.
먹먹해. 여러분들 그 보이스톡 말고 전화로 하겠습니다.
응.
응.
나는 하자 하자. 시작 시작 조로. 내 키트 뭔 줄 알지?
응.
뭔데?
그거.
뭐?
그거.
이름 말고 능력.
모르지.
논란 한번 해봤어.
아빠 갈까?
나 가도 가도.
나 다시 찍어서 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 아니. 아, 그러면 이거 해야 돼.
닮았어, 아빠랑 너무 닮았어.
잘생긴 사진도 골랐구만.
뭘 골라? 방금 이렇게 찍어서 올렸다니까.
아, 참.
똑같은데?
이거 다 너 내 거 해야 돼.
묘하게 닮았네.
이거 상점 있잖아.
응.
잘생긴 사진도 골랐구만. 에이.
상점 가방이랑 막 그런 거 있지.
그거 하고 있었구만, 엄마 보고.
그런 거 나와 여기에서.
아 그래?
좀 이따 나올게.
어, 그런 거 살 수 있어.
여러분들 저 이 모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내 키트 보여? 봐봐, 여기 상점 안에 봐봐.
아 이거. 우와.
너 뭐 살 거야?
나?
나는 거북이 등껍질이랑 그거 아니다. 로켓이랑 나는 이동식 자판기만 사면 될 것 같아.
나는 이동식 자판기 살 거야.
난 로켓도 살 거야. 왜냐 돈. 아니다, 나도 이동식만 사야겠다. 내 키트 뭔 줄 알지 이거?
응. 뭐야?
응? 안다며.
원래.
상대방을 터치하면 그 자리에 텔레포트 할 수 있어.
응. 응. 오, 좋아.
그 다음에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유령이 돼.
사기 아니야?
수현이 집에 있을 거야?
그 다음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죽어.
연결시킬게.
응.
계속 타면 누적돼.
아, 그래?
응, 근데 시간 지나면 사라져.
아, 야, 잠깐만. 저 겁나 세.
아, 파리차야.
아.
나를 죽일 순 없어.
야, 쟤 핵이야.
아니야, 핵 아닌데?
아니야, 나 양털 사크 위에 올라갔나 갑자기 죽었어.
아, 그거 죽일 수 있지, 수연아.
네가 한번 해봐.
그거 내가 많이 죽이는 건데?
자,
광고 났나봐, 너한테.
아닌데요. 가자.
연속으로 맞았지?
어?
연속으로.
아닐걸? 그거 톡톡 맞았을걸? 아닌가? 모르겠다. 빨리 이걸 타자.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가자. 재밌네.
이틀?
아.
부셨어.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가자. 아보카도 가자. 아, 막타는 좀.
이거 설치 안 하고는 연결 안 되네. 너 여기다 설치해야지.
아, 김효TV 막타는 좀.
뭘?
뭐?
어?
어씨. 잠깐만. 진짜 저기 있다.
막차야? 어, 왔다.
왔다고? 뭐야?
응.
뭐였지?
어, 나 죽었다.
어, 그럼 나 튀어야겠다.
유령입니다.
아, shoot the fuck!
너 그거 유튜브에 올라가잖아.
응.
이거야지.
왜?
나 로비로 가.
응.
어, 약권이 안 걸려요. 아, 가자.
네.
응. 응.
엄마 왜 그러냐? 아빠 안 나왔어?
야, 수연아, 이제 시작해.
야, 효은아, 너 그만하지 마.
응.
엄마?
아보카도 과자 저작권 걸리라고.
누구 너?
아니, 효은이가 계속 그런 말해. 저작권 일부러 걸리라고.
응?
아보카도 먹고 싶다.
너 먹어본 적 없잖아, 근데.
그거 고소해. 과자는 먹어봤어.
그건 나도 먹어봤어.
재혁이가 라이브에 초대했어.
나도야.
같이 와.
효은이랑 찍지 말아야지, 효은아. 걸려. 아, 등 가려워.
소은아, 이판하고 잠깐만 끊어봐.
왜?
끊으라고 해서 끊는 거야.
너 재혁이랑 해야 돼?
응?
다시 전화해, 그럼.
응, 좀 이따가 전화할게. 이판하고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응.
다른 사람이랑 하지 말고 나한테 전화해.
내가 너야? 재혁이랑 그다음 조금만 하다가 너한테 전화할게. 알았지?
응. 그 조금이 한 시간이 되어버렸다.
야, 소연아, 이거 우리 침대 방어해줘. 저거 몬스터가 우리 팀. 우리 팀 몬스터가 방어해줘. 얘가 우리 팀 여신이야.
응.
여신이야.
여신도 싸워?
응. 공격력 세. 거의 20이었어. 내 키트로 본 거라. 하늘은 날아.
지현 아빠 뭐해?
예. I am a monster. 불데미지 입혔다.
수연이 안 가요?
주연 몰라, 유튜브 하는 거.
수연아 같이 안 가요?
응, 녹화해줘.
마트 장 보러 안 가?
녹화해줘.
어?
아빠 머리가 왜 이렇게 세심해졌어?
녹화.
예수 있을까요?
머리가 이렇게
아, 여거.
아야, 나 머리 뽀갰어.
게임 몰라. 이렇게 올려놓고.
호해줘. 택시 잘못 써서 머리에 콩. 엄마, 나 택시 잘못해서 머리에 콩 했으니까 호해줘.
강남에서 거기서 키.
나한테.
아, 입냄새나.
동생 성격 낭독하네.
뭔 소리야? 니가 더 나쁘게.
저작권 안 했어. 야. 우리 팀은 네, 네, 와, 와. 아, 나간다.
왜?
나가라고?
왜?
나가라고 한 소리 아니야?
아니야. 바로 철갑 찍어버려.
다른 책 이거 뭐야? 바로 불러. 이거 뭐야?
야, 여신 왜 이렇게 세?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여신 저거 체력 채울 수 있어.
어? 진짜네. 야, 여신 겁나 센데?
응. 너 침대 깨야지 없애. 야, 여신 침대 깨야지 없어져. 아니면 죽이거나. 야, 못 죽여. 죽이다가 우리가 죽여. 우리 팀 여신도 저 정도로 세다는 말 그럼?
어, 어, 어. 아니, 나 뭐라고.
야, 여신도 파이어 데미지 있는데?
그거, 그래?
응. 야, 휘론이가 우리 반전해.
응, 맞아.
야, 할머니 집인가 할아버지 집인가 거기 어디냐? 거기 갔대.
일일산 할아버지 집?
응.
나,
야, 여신! 여신 컷했어! 야, 여신 죽었어.
아닌데?
상대팀.
아,
내가 죽였어.
오케이.
너무 세, 쟤 여신.
야,
야, 우리 팀도 엄청 세네, 그럼?
우리 팀 여신 방어 좀 할게.
나 이렇게 방어해. 이렇게 방어해. 나 화살 안 맞게.
여신도 화살 맞아.
야, 여기는 문이야.
응?
우리 그냥 여기, 잠깐만. 여신아, 도와줘!
응.
오케이. 쉣. 또.
저기 엄마 줘.
야.
저기 있지 않아?
야, 애들 오는데? 올 것 같아. 온다, 왔다, 야! 아니야, 잠깐만, 진짜 겁나 센데.
어? 얘 죽였어. 어! 여신 살려!
여신? 어, 야, 잠깐만, 여신 피가, 지금.
내가 살렸어.
야, 여신도 피 채우지?
어? 한 시간에 한 번씩 채워.
한 시간에?
어.
오케이.
<laughs> 한 시간에 체력 10은 채워.
야, 아니잖아.
진짜 한 시간.
그러니까 지금 채우고 있잖아, 계속.
응?
우리 팀 여신 피 채워지고 있잖아. 이거 막 롤이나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따온 것 같은데, 여신 스킨.
안 채워지는데?
채워지잖아.
왜?
채워지고 있어, 지금.
그때 내가 착각했나 보네. 침대 부시고 올게.
나도 갈게.
도끼 사고. 도끼는 사야지.
어?
어, 나 죽었는데?
야, 너 나 간전해.
응.
오케이.
나 일단은 끊을게.
응.
어떻게 끊지? 야, 갤럭시에서 끊는 방법 몰라. 갤럭시 끊는 방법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는 게 아니라 아이폰이랑 똑같아.
아니, 코리아 달라. 팔도 끊어줘. 나 끊는 방법 몰라.
그냥 그거 눌러. 끝난 빨강 색깔 표시.
어, 됐다.
야, 시윤아.
어.
게임하자.
어, 야, 근데 효원이는?
효은이는 다 했어. 여러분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오늘 녹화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수바.